빌리언. 기억해 주세요. 자, 여러분, 남자들이 잘 웃겠습니까? 여자들이 잘 웃겠습니까?
여자들이.
아, 여자들이 잘 웃지요. 그래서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좀 더 오래 살아요. 몇 년이나 오래 살겠습니까?
9년.
한 10년이요. 살겠어요.
9년, 10년.
천년 만년요.
아이고. 그러면 남자들이, 여자들은 90세 죽는 것도 남자들은 몇 년 됩니까?
82.
<laughs> 내가 생각할 땐 70살도 안 되겠는데 그럼 너무 남자들이 불쌍해요. 그래서 한 7, 8년 정도를 오래 산답니다. 그런데 애들이 잘 웃겠습니까? 어른들이 잘 웃겠습니까?
애들이요.
애들이 잘 웃지요. 그래 제가 오래도록 조사를 한번 해봤거든요. 왜 애들이 잘 웃는가 어른들보다. 그랬더니 애들이 어른보다도 훨씬 더 오래 삽니다.
이게 웃음의 사원칙.
<laughs> 웃음에는 사원칙이 있습니다. 첫째, 크게 웃어야 됩니다. 크게 웃어야 돼요.
크게 웃으라고 했잖아요. 이야기를 하세요.
두 번째는 길게 웃어야 됩니다. 예.
얼마나요?
10한 5초 동안 웃으면 더 좋고요. 10초 내지 15초 동안 웃으면 좋습니다. 근데 세 번째는요.
예.
박장대소로 웃어야 됩니다. 박장대소로.
오.
박장대소가 뭡니까?
<laughs> 박장대소는 온몸으로 웃는 겁니다.
예.
우리가 박수를 쳐도 그냥 웃는 것보다 막 몸을 흔들면서 크게 웃는 그게 우리 몸에 좋답니다.
예.
그러면은 그렇게 웃을 때 또 NK 세포라는 그 암을 죽이는 그런 세포도 나오고요. 근데 그 이제 네 번째는
모였어.
모두 모였어.
예.
그래 함께 웃어야 좋습니다.
예.
예. 한번 같이 웃어봅시다.
잘하시네.
참말로.
진짜 잘하시네.
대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강의를 처음 하는 분들이나 숙달이 돼 있지 못한 분들은 강의를 하고 이제 본인이 이야기를 하고 난 뒤에 이야기를 하는 걸 신경을 써야 되는데 거의 다가 끝나고 나면은 마이크 끄는 걸 신경을 씁니다. 끝나고 나면 실제로 마이크를 안 끄어줘도 상관없어요. 마이크 끄는 걸 신경을 많이 써요. 그런데 아까 맨 처음에 4번이 뭐라 했죠?
모여서.
모두 모여서 함께 웃는, 내가 듣기로 모두 모여서 함께 웃으랍니다 이렇게 했죠. 그런데 모두라는 건 이야기는 할 필요 없고요. 그냥 모여서 함께 웃으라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. 왜냐하면 모이기와 모여 모두 모이려면 지금 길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 모두 다 모아가지고 웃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바쁜 사람 놔두고 그냥 모여서 함께 웃으라. 그러니까 모일 수 있는 사람만 모이면 되지. 그걸 갖다가 모두 모여서 웃으려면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